친구님, 퍼스널 컬러가 어떻게 되시죠? 제가 절대 쓰지 않는 핑크들. 모르시는데 어떻게 피부에 쓰시는 거죠?
저 여쿨라면 사세요. 여쿨라 핵심은 뽀용한 메이크업.
아이린 언니가 아이라인 그렸는데 오, 아이라인 너무 잘 그렸다 할 때 쓰고 있던 거 이거예요.
립을 적어도 세 개는 바르거든요. 딱 여쿨 색깔.
음.
근데 진짜 총평 나쁘지 않은.
언니 예쁜데? 어? 코코를 다들 믿지 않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 친구의 파우치 털기를 해볼 건데요. 짜잔! 친구님, 퍼스널 컬러가 어떻게 되시죠?
저는 여름 쿨 라이트예요.
네, 오늘은 여쿨라 친구의 화장품으로 제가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안에 있는 거 다 보여드릴게요.
와, 근데 제가 열자마자 느껴지는 게 완전 핑크색이 많아요. 제가 절대 쓰지 않는 핑크들.
일단 얼굴부터 베이스부터 가면은 파운데이션이랑 쿠션을 거의 안 쓰기 때문에 선크림에 이걸 섞어 쓰는데 누즈라는 브랜드의 누즈, 누즈 아세요?
이게 뭐예요? 아니요.
누즈 모르세요?
네.
누즈가 롬앤 브랜드의 다른 브랜드거든요.
네.
롬앤 사장님이 만드신 care 톤업 피치.
파우치? 아니, 파우치가 아니라 파운데이션이 아니네요?
파운데이션 아니에요. 톤업 크림인데 지금 제가 좀 타가지고 <laughs> 많이 하얀데 얼굴에 바르면 그래도 괜찮거든요.
오. 중딩 때 토니모리 톤업 크림 이후로 처음 봐요.
음. 이게 진짜 엄청 촉촉하고 거의 안 떠요. 그리고 제가 퍼스널 컬러 받으러 갔는데 이거 쓴다고 말씀드리니까 진짜 잘 쓰고 있다고 해주셔가지고 파운데이션 쿠션이 좀 잘 뜬다, 피부에 두껍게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쓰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컨실러 안 쓰시죠?
컨실러 씁니다.
어, 그래요?
요즘, 요즘에 최근에 쓰고 있는데 많이 쓰는 더샘 컨실러.
의외인데요?
이거 안 쓰는 사람이 없죠?
저 안 쓰는데요?
니 안 써? 컨실러는 이거 다이소 거 이거 좋다 그래가지고 초록색과 살색, 그다음에 연어색과 살색 섞어서 다크서클 이렇게 두 개 조합 나쁘지 않고요. 그다음에 이거 캔메이크 파우더 이렇게 돼 있는데 솔직히 무슨 모르겠어.
오, 뭐야? 모르시는데 어떻게 피부에 쓰시는 거죠?
<laughs> 요철 커버 잘 되고 깔끔하게 잘 돼요.
유명하다 해서 샀죠?
유명한 데 샀어요.
어.
유명한 만큼 좋아요. 일본 가면 사시, 사오시길.
이걸 읽을 수 있어요?
그냥 읽어봐. 너 일본어 배웠잖아.
다음 거 보실까요? 네.
<laughs> 다음 순서로는 바로 블러셔를 합니다.
이고요. 네. 블러셔를 마지막에 안 하시고 중간에 하세요?
네, 저는 블러셔를 중간에 합니다.
왜요?
저는 블러, 화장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블러셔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유가 뭐예요? 헉, 뭐 요즘 그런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네, 생얼에 블러셔만 해도 뭔가 생기가 있어 보이는.
음.
블러셔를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저는 엄청, 엄청 심해서 세 개나 쓰는데
그쵸. 다 써요, 한 번에? 아니면 골라 써요?
골랐습니다.
어.
보통은 이렇게 두 개를 많이 쓰고요. 퍼스널 컬러 받으러 갔다가 추천받은 스틸라 블루밍 서울. 이거 여쿨라한테 엄청 유명한, 없으면 안 되는 그런 템이거든요. 그냥 여쿨라면 사세요. 딱 얼굴에 그 형광등 켜주는 그런 색깔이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네, 그냥
어? 너무 진한데요? 근데 약간 베네피트 단델리온
응, 단델리온. 맞아, 맞아. 어, 단델리온이랑 아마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발색 살짝만.
발색이 그냥 굳이 그렇게 진하지 않아. 이거를 베이스로 일단 일 단계로 해준 다음에 그다음에 조금 더 뽀용해지는 색깔.
네.
<laughs> 뽀용.
뽀용, 이번엔 뽀용이라는 단어가 나오네요. 네.
여쿨라 핵심은 뽀용한 메이크업.
아, 뽀용한 메이크업 진짜 하고 싶어도 못하거든요?
이름도 레전더리 핑크.
<laughs> 레전더리 핑크.
<laughs> 레전더리 핑크. 제가 바닥 보이게 쓰는 거 진짜 오랜만인데 이만큼이나 썼거든요.
오, 네.
이게 조금 더 흰기가 도는 그런 컬러예요. 이거 베이스로 하고 이거 위에 하면은 진짜 딱 예뻐요.
근데 너무 티가 안 나는데 조금 더 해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두 개를 쓰고 조금 더 진하고 싶다 할 때 이 롬앤 스트로베리 핑크라는 색상인데 솔직히 이거 블루밍 서울이랑 조금 비슷한데 살짝 쿨인데 웜 살짝 걸치신 분들이 쓰기 괜찮아요.
아, 비교해 너무 다른데요, 제 눈에는?
이거 두 개 조금 비슷하죠? 아, 비슷해?
이게 채도가 확실히 높아 보이는데 아닌가요?
이게 더 흰기가 도네.
훨씬 돌아요.
이걸 얼굴 넓은 부분에 발라주고 이 두 개를 이제 약간 포인트 줄 때 섀도우는
어, 저도 이거 두 개 썼었는데, 이 두 제품 다.
이건 진짜 오래됐어요. 솔직히 이거 진짜 적어도 오 년 넘었어요. 일단 솔직히 저는 이거 세 개 안 써요.
네.
딱 이걸로 애교살, 아이라인 풀어주는 용.
헉! 근데 나랑 비슷하다. 저는 봄웜용으로 또 있거든요, 다른 색상으로. 근데 저도 이 색깔만 써요.
음.
제일 끝에 음영 색깔. 롬앤이 음영 색깔을 잘 뽑나 봐요.
계속 리뉴얼돼서 바뀌길래 이게 있는지 모르겠는데 포컬 바뀌는 제가 산 거라서 뜨는 느낌이 있어서 이 갈색만 쓰고 있어요.
음, 약간 가을 색깔이긴 하다.
요것도 쓰는데 완전 여쿨 색깔까지는 아닌데 제가 이순위가 봄웜 라이트여가지고 따뜻한 쿨톤이 쓰기 딱 괜찮은 색깔이라고 해가지고 이거 쓰고 있고
나도 이거 보자마자 딱 내가, 어? 내가 쓰면 잘 어울리겠는 생각을 했어.
음, 솔직히 저는 색조 화장 자체를 진하게 안 하기 때문에 그리고 펄도 거의 안 써서 거의 안 쓰긴 합니다, 섀도우는.
저는 펄을 진짜 좋아해요. 저는
저는 펄을 하면 둥둥 떠 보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네, 쓸 수가 없어요.
아, 좀 부어 보이는. 음. 네?
다음은 아이브로우 네고 네, 페리페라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
어, 저도 이거 쓰는데
근데 이거 진짜 좋죠?
디테일 살리기 너무 좋아요.
맞아, 진짜 얇긴 해. 제가 이거 친구 빌려줬었는데 너가 사는 거 몇 번이냐? 혹시 색깔 뭐냐?
음.
페리페라 거 맞지? 이렇게 물어봤어요. 이거 진짜 좋아요. 다음은 아이라인. 아이라인은 제가 이거 두 개 쓰고 있는데 전 이건 지금 거의 한 두세 통째 쓰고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잘 그려집니다.
네. 음.
제가 근데 색깔을 잘못 샀어요.
음.
조금 더 연한색을 샀어야 됐는데 그래도 잘 쓰고 있고 아이라인 너무 진하게 빼면 안 된다 라고 하셔서 이제 이거는 점막 채우는 것까지 딱 눈꼬리 앞에까지만 이걸 쓰고 그 뒤에는 이거 애쉬 브라운 색깔로 샀는데 진짜 연하게 약간 물처럼 어 진짜 어 그리고 진짜 잘 그려져 진짜.
네. 오, 완전 진짜 붓 같다. 수채화.
그 원희가 화장 셀프 메이크업 한 영상 아세요?
아이리드 원이요?
응. 아일리 원희가 아이라인 그렸는데 오 아이라인 너무 잘 그렸다 할 때 쓰고 있던 거 이거예요. 힘 안 들이고 그냥 쓱 해도 엄청 잘 그려져가지고 추천합니다. 그 다음은 마스카라 키스미 거 쓰고 있고 그 저는 이제 마스카라는 안 한 지 엄청 오래됐어요.
네, 다음 제품은 그건 뭐예요?
저는 이제 속눈썹 펌으로 완전 정착했어요.
아,
왜냐면 제가 뷰러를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속눈썹이 다 빠져서 속눈썹 펌만 하고 있어요.
네. 제가 기억하는 정금님은 수정 화장 파우치에 뷰러가 항상 있었어요.
맞아요.
뷰러를 들고 다니시더라고요.
맞아요. 제 화장에 속눈썹이 생명이라고 하셔가지고 색조 화장을 진하게 할 수 없으니까 그런 거에 힘을 줘야 돼서 하는데 뷰러를 들고 다닐 정도로 너무 많이 찝어서 속눈썹이 다 빠지는 그 이후로 뷰러를 안 한 지 너무 한 몇 달 됐고 일단 혹시 몰라서 들고는 다녀요.
음.
이건 뭐예요?
잔머리 정리하는 픽서인데 어, 이것도 괜찮아요.
아, 네네.
제가 머리가 좀 곱슬이라서 앞머리에서 겨드랑이 털이 자라거든요. 방법을 찾다가 모에타 잔머리 픽서 저 쿠팡에서 샀어요. 유튜버분의 추천을 보고 샀습니다. 양 조절이 제일 중요해요. 휴지에다가 다 닦아가지고 앞머리 정말 살짝 이렇게 해주면은 약간 깔끔하게 정리됩니다.
음, 음,
이거 그냥 한 개쯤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앞머리 저처럼 겨털 잘한다 하시는 분들 추천하고요.
음, 네.
이제 눈 밑에 애교살. 애교살은 음, 아니요.
애교살도 좀 신경 쓰시는 편인가요?
그림자는 좀 신경을 쓰는데 눈 밑만 좀 둥둥 떠 보이는 느낌이 있길래 이것도 유명하죠? 투쿨포스쿨 프로타지 펜슬.
네.
이거 진짜 근데 좋긴 좋아요. 발색도 잘 되고 자연스럽게 되는데 이것도 솔직히 화장 진한 날에 해야 돼요, 저는.
진짜?
응.
나는 이거 그냥 완전 데일리인데.
그러면은 나는 눈 밑만 둥둥 떠 보여. 이게 트와이스 클렌 쓰는 컬러라고 하더라고.
저는 트와이스 나연님이 쓴다는 색상으로 샀었거든요. 이거, 이거는 사나님이 쓰시나 봐요.
아니면 어떡하지?
뭐 카더라지 모든 게 다.
그치? 이쁘긴 해. 그리고 지금 요즘 색깔이 훨씬 많이 나와가지고 잘 골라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여쿨라 분들이 대부분이 화장이 진한 게 안 어울리나요?
응, 화장 진하게 할 수가 없어. 섀도우도 진하게 쓸 수가 없고 그냥 연한 화장을 해야 되고
아, 나이가 들어보니까 알겠는 게 화장은 확실히 덜어낼수록 예쁘긴 한 것 같아요. 알 것 같아요.
이런 거 힘 줘봤자 거기만 둥둥 떠 보여서 네, 촌스러워 진짜.
음, 촌스러워, 오히려.
제가 화장을 잘하는 것도 아니어서 화장 좀 진한 날에 또 컬러그램 애교살 메이크업 울먹!
것 같아. 음. 울먹? 와, 울먹 나왔다.
울먹! 어, 울먹 드디어 나왔다.
울먹 뽀용.
어, 애교살 밝혀줄 때 쓰는 거거든요.
아, 오, 되게 잘 된다, 발색이.
이거 발색이 잘 돼서 컨실러로 쓰시는 분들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눈 밑에 이건 진짜, 진짜 진하게 발색하면 이 정도까지 되는데 저는 한 진짜 요 정도? 좀 힘주고 싶을 때 이거 쓰고 있어. 이거 솔직히 여배우분이 좋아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대망의 립.
립이 제일 중요한 거 아니야, 솔직히?
립이 진짜 중요하죠. 롬앤 게 진짜 많은데 이거 세 개 쓰고 있고 이거 제가 원래 쓰던 거.
네. 네.
이게 좀 매트한 건데 롬앤 블러 퍼지 틴트 언로즈. 이거 색깔이.
채도가 엄청 높은데요?
음, 그래서 조금 연하게 발라야 돼요.
나도 이런 색깔 바르고 싶거든?
어.
근데 진짜 안 어울리.
좀 매트해서 이거 먼저 깔아주고 그러면 뭔가 입술을 한 톤 올려주는 그런 느낌이 나요.
뭐요?
립을 적어도 세 개는 바르거든요. 응, 적어도 세 개는 발라요.
진짜요? 입술이 그렇게 큰 편도 아닌데 바를 있나요?
<laughs> 그러니까 뭔가 기분이 달라. 그리고 두 번째 라카 프루티 글림 틴트 어도어.
오, 이거 이쁘다. 이거 완전 봄 색깔이다, 약간.
응. 어, 살짝 봄웜 걸친 색깔인 것 같아요.
음.
맞아. 이 두 개를 베이스로 바른 다음에 기분에 따라서 그날 옷이 조금 밝은 색 옷이다. 그러면은 툴리안. 살짝 여름 뮤트 느낌.
오, 오, 완전 수채화 발색인데요?
음. 포인트로 발라주면은 이렇게 예쁘게 발립니다.
음.
맨날 핑크만 하니까 좀 지겹다 하는 날에는 또 여쿨라 중에서 약간 이런 체리 색깔이 잘 맞는 분이 좀 많거든요.
음, 주시나고. 더.
그래서 저는 듀이풀 체리웨이.
음.
이것도 완전 쨍한 체리까지는 아니고 이거 진짜 딱 포인트로 쓰기 좋은 색깔.
진짜 예쁨. 왜요?
<laughs> 반응이.
아 진짜 예뻐요. 내가 바르고 싶어하는 체리빛 핑크인데 나 완전 촌스러워져. 내가 바르면.
네 개 다 엄청 잘 쓰고 있고 이 안에서 다 돌려서 쓰고 있어요. 딱 여쿨 색깔.
음.
립은 끝이고 음, 렌즈도 있긴 한데 이게 이름은 애쉬 초코인데 이거 진짜 실제로 끼면 회기가 엄청 많이 도는 여쿨 렌즈라고 해서 일단 사긴 샀어요.
네. 네. 음.
나쁘지 않습니다. 착용감도 괜찮고.
어, 브라운기가 많이 보이는데 실제로 끼면은 애쉬기가 많이 돈다고 합니다.
그죠, 그죠, 그죠. 회기가 엄청. 음.
근데 확실히 진한 화장이 아니라고 느낀 게 쉐딩이나 하이라이터까지는 안 쓰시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막 챙기는 편은 아니다.
맞아. 꼭 있어야 되는 건 아니다.
네, 근데 여기서 그러면은 이거 세 개만 있으면은 살만하다.
저는 근데 진짜 이거 블러셔 하나, 섀도우 팔레트 이거 하나? 이게 포인트도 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세 개만 있어도 어
이게 이 마지막 색깔인가요? 확실히 이 친구는 피부가 좋다는 게 느껴지죠? 저라면 바로 쿠션을 골랐을 거예요. 톤업 크림을 쓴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피부가 좋다는 거예요.
이렇게 할 수 있어.
네. 이 여쿨라 화장품으로 제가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친구의 화장품을 보니까 제가 쓸 베이스는 없어 보여서 따로 준비를 했는데요. 쿠션은 어뮤즈 듀오 젤리 비건 쿠션이고요. 이 색상도 제일 밝은 색상이네요. 제가 색상을 잘 안 보고 사는지 안 되지.
그래도 돼?
피부에 올리면 그렇게 밝지가 않아.
그럴 수 있어.
그러니까 제가 화사한 피부 표현을 좋아해서 네, 베이스를 깔아볼게요.
밝은 거 그냥 쓴다?
그리고 이게 메쉬 소재라 가지고 엄청 얇게 발리고 가벼워요. 자, 이렇게 베이스랑 눈썹까지는 다 하고 왔고요. 여쿨 친구가 저를
조종하겠습니다. 우선은 블러셔부터 해야 돼요. 바로 네, 얼굴의 전체적인 색감을 잡고 가기 때문에 우선은 제가 잘 쓰는 스틸라.
블러셔요? 브러쉬 좀 빌려주실래요?
없으세요?
아, 저 안 가져왔어요. 어, 근데 되게 탄탄하다. 이거 어디 거예요?
다이소요. 저는 모든 브러쉬를 다이소 삽니다.
오, 되게 좋은데요? 아, 되게 좋은데요? 어때? 되게 좋은데요? 좋은데요? 되게 탄탄해요. 오, 내 스타일인데?
저는 얼굴이 땅콩형이라 가지고 광대 넘어가도 안 되고 코 밑으로 가면 또 안 되거든요.
음, 네.
그러면 부각되기 때문에 광대가 딱 이 부분만 발라요. 이 부분만. 인스타에서 봤는데 꿀팁이 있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한 다음에 눈 떠봐.
어우,
이렇게. 이렇게 보여? 가운데가 비잖아 지금. 이 삼각형 부분이.
응, 응.
이 삼각형 부분에만 칠해주면 돼.
이렇게?
아니 아니. 이렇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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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냥 하면 안 돼? 저는 근데 그런 거 잘 안 따져요. 오야, 완전 여쿨이야.
어 그렇게 넓게 해?
나 완전 넓게 베이스나.
아 진짜?
베이스라서 저는 가끔 이렇게 하다가 눈도 그냥 같이 쓸어주거든요? <laughs> 같은 색깔로 어차피? 발색이 되게 잘 된다.
맞아.
광대까지 넓게 퍼지게 먼저 이렇게 베이스를 깔아주고요. 이 제품으로 포인트를 줘볼게요.
딱 가운데만. 근데 진짜 더워 보이긴 한다 실제로 보니까.
진짜?
어.
더 보여?
네, 블러셔를 먼저 했고요. 다음은요?
근데 괜찮다.
괜찮아요? 네.
응, 괜찮아.
나 여쿨일지도?
<clears throat>
이거, 이거, 이걸로 사용을 해볼게요.
네. 어, 뭐야, 뭐?
<laughs> 너 내 하울 영상 안 봤지?
<laughs> 없는 것 같아.
아니, 이렇게 제 친구가 제 영상을 다 본다면서 제 영상에 나온 제품들을 모릅니다. 이거 제가 영상 소개했던 제품인데 노티드랑 필리밀리랑 콜라보했던 메이크업 브러쉬 세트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좋아요. 컴팩트한 사이즈에 다섯 종류가 들어가 있어요. 거울까지 달려있고요. 너무 귀엽죠?
좋다.
어, 이거 되게 좋아요. 자, 이렇게. 야, 진짜 티 한 개도 안 났다. 제 기준 진짜 연한 거거든요? 친구는 너무 진하대요. 지금은 베이스 삼각존까지 채우고 왔고요. 이제 다음에 할 게 뭔가요?
다음은 이걸로 눈꼬리랑 애교살 그림자.
아, 그럼 아이라인 먼저 그리면 안 돼요?
그림자를 주고 그 라인을 따라서 그리긴 해요. 제가 방식대로 좀 해주세요.
저랑 좀 맞지 않네요. 저 의견을 펼쳐도 되나요?
네.
저는 아이라인을 그린 이후에 이런 음영 섀도우로 블렌딩을 해요. 근데 반대로 하신다 이거죠?
네.
어쨌든 시킨 대로 하겠습니다. <laughs> 진짜 많이 쓰신 게 보여요. 퍼벌이에요, 뚜껑이.
맞아.
찐템입니다, 이건 진짜.
아이라인 그림자를 잡는 거지.
그림자를.
아이라인 그 틀을 잡는 거야.
보통 꼬리를 길게 빼시는 편이세요?
그죠?
안 핀다며요, 아까는.
막 길게는 안 빼는데 그러니까 연하게 길게 빼는 거야.
되게 어려운 스킬을 구사하시네요.
음. 네 얼굴이랑 내 얼굴이랑 참 다르다.
<laughs>
최소 발색부터가 좀 다른 게 신기해.
내 얼굴이라서 다른 거야? 내가 봄웜이라서 그런 거야?
그냥 해. <laughs> 설명하기 진짜. 그 애교살 해야지.
길긴 하다.
애교살 그림자. 근데 니는 애교살 있어서 안 해도 되겠다. 나는 애교살이 없어서 그림자를 꼭 줘야 되는데 니는 안 해도 되겠다. 나 봐봐.
나 할래.
아, 근데 이쪽은 좀 해야겠다. 이쪽은 진한데 이쪽은 안 해.
알겠어요. 그림자 만든 남은 양으로
다음은 이제 아이라인 그려야죠. 점막 채우지 말고 그거만 써볼래? 이거만 써봐.
저 점막 채우는 편이에요. 뷰러는 먼저 안 해요?
저는 안 치는 편인데.
점막을 채우려면 눈썹을 좀 들어버려야 돼가지고 꼬리 부분 가까이서 한번 찝고 이런 식으로 손을 이렇게 들어 올리면 돼요. 그럼 한 번만 찝도 이렇게 팍 올라가거든요?
너는 속눈썹 탈모 안 왔어?
저는 원체 털이 많아요. 에이.
좋네요.
네, 이거 대충 이렇게 찝어주고요. 이걸로 점막을 채워볼게요. 점막을 채울 때는 보통 아래에다 거울을 두고 눈을 까뒤집은 채로 어, 이거 되게 잘 채워진다.
응, 잘 그려져.
확실히 채운 쪽 안 채운 쪽 차이가 좀 크죠? 또렷하고 안 또렷하고. 그래서 전 점막을 좀 채우는 편이에요.
보자.
네, 다음은 어떤 거 하면 되죠?
꼬리 그림자 그려놓은 거 따라서 정말 연하게 끝까지 빼주세요.
근데 이렇게 얇으면 티가 나?
티 날 듯 안, 안 날 듯하게 하는 게 그 포인트야. 그렇게 덧대면 안 돼. 그냥 한 번에 이렇게 쌍 이렇게 해야 돼. 어, 됐어, 됐어, 됐어. 지금 딱 됐어.
됐어?
어, 딱 됐어.
지금 딱 괜찮다네요. 네, 다음은요?
네, 마스카라 하세요.
마스카라요? 와, 저는 마스카라는 무조건 브라운을 쓰거든요. 블랙이 좀 오랜만에 쓴다. 오.
근데 마스카라는 좀 깔끔하게 하시는 편이에요? 덕지덕지 바르시는 편이에요?
완전 깔끔하게. <laughs> 이렇게 덕지덕지 칠하시면 안 돼요.
저는 좀 덕지덕지 스타일이라 깔끔하게 어떻게 하는데?
이렇게 막 여러 번 안 해.
그러면 잘 안 발리지 않아?
이렇게 올리는 거지.
그래서 네 마스카라 잘 쳐주는 게 아닐까? 제대로 고정을 안 해서?
그런가? 근데,
아우, 됐죠?
근데 안 올라갔어.
대충 하자.
뷰러를 한 번 더 찍어.
대충 하면 안 되나? 아우, 야, 이러니까 탈모 오는 거 아니야?
<laughs> 어, 맞아.
야, 아, 아.
<laughs> 그러다가 속눈썹 이제 두세 개씩 뽑아먹는 게 포인트거든요.
아니, 이러니까 탈모가 오시죠.
희생하면서 하는 거야.
<laughs>
넌 원래 마, 뷰러하고 마스카라 하면 안, 안 찝어? 한 번 더?
응. 난 속눈썹 붙이고 끝내, 그냥 거기서. 다음은 이제 뭘 하면 될까요?
다음 이제, 이제 끝났어요. 립 바르면 돼요.
애교살은요?
아, 맞다. 애교살 해야 된다. 컨실러 부분으로 애교살 부분을 밝혀줘야 돼요. 저는 애교살이 그렇게 튀어나오지 않았는데 친구는 깽이님, 깽이는, 깽이는?
깽이님이라 해야지. 네.
영이는? 깽이는 <laughs> 깽이는
깽이는 도톰해요.
어, 애교살 튀어나왔기 때문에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한번 해보실래요?
네.
왜냐면 이런 뽀얀 핑크 색깔 올리기 위해서는 좀 밝혀주긴 해야 되거든요.
아, 베이스구나.
음.
저 이거 처음 해봐가지고
근데 괜찮죠? 발림성이 좀 나쁘지 않잖아. 좀 눈 떼봐.
블렌딩을 하라네요.
어. 근데 너 같은 애들은 굳이 안 해도 되긴 하겠다. 근데 어, 화면이 좀 낫긴 하다.
네, 맞을까요?
이 화면상으로.
자, 이렇게 눈 밑 애교살 베이스까지 마무리를 하고 왔고요. 이제 애교살에 펄 포인트를 줘야겠죠? 제가 최근에 노출 의무는 전혀 없는데 제품을 제공받은 게 한 가지가 있어요. 그중에 제가 절대 안 쓸 것 같았던 쿨 톤 컬러들을 이번에 써보려고 가져왔어요. 제가 쓰는 컬러가 아니다 보니까 방치하기가 아까웠는데 쿨 톤 메이크업도 한번 써보도록 합니다. 총 세 컬러를 가지고 왔고 발색을 보여드리자면 이런 완전 보랏빛 글리터 제품 하나랑 이런 완전 화이트 펄 컬러고요. 이거는 쿨 톤보다는 웜 톤에 가까운 것 같아요. 그러면 이 화이트 펄 제품으로 네, 포인트를 줘볼게요. 더 이상 할 게 없나요?
이제 립 발라야지.
립? 마지막 립? 대망의 립?
베이스 전체에 발라줘. 근데 괜찮은데? 예쁘다.
진짜?
어. 다음 이제 이것도 약간 전체적으로.
됐을까요?
음, 네.
괜찮아요?
이왕 여쿨 메이크업 한 거?
됐을까요?
야, 근데 예쁜데?
어? <laughs>
근데 진짜 총평 나쁘지 않음. 이게 진짜 딱 쿨과 웜의 경계에 있는 그런 색깔이라고 하셨거든요, 선생님이.
어. 네.
그래서 그런가 친구한테, 깽이한테, 깽이?
깽이님. 갱이 아니고 깽이라고.
갱이한테
갱이 아니고, <laughs> 갱이 아니고요.
둥둥 떠보이는 느낌 없이 괜찮은 것 같아.
노란기가 많은 웜톤이다 보니까 친구 얼굴은 약간 홍조도 있고 하얗고 핑크빛가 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발색이 다르다, 각자가.
진짜 나한테 올렸을 때랑 너한테 올렸을 때랑 느낌이 다르다.
어, 그니까. 신기하긴 해요. 그 각자한테 어울리는 톤이 있다는 게, 저한테 잘 어울리는 색이 뭔지 알고 조금 기피해야 되는 색이 뭔지를 아니까 예전보다는 이런 톤으로 화장을 덜 하게 된 것 같기도 해요.
퍼컬이 약간 믿거나 말거나잖아.
퍼컬이 왜 믿거나 말거나요?
그냥, 그냥 이쁘면 장땡이다 이런 말이 있잖아.
믿거나 말거나는 미신이지 퍼컬은 완전 그냥 과학적인 거 아니야 거의?
그러니까 과학이요?
아, 과학이라는 게 아니라 과학적일 만큼
아, 야, 그거 맹신해?
퍼컬 다들 믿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 있지. 퍼컬에 얽매이고 싶지 않다는 사람 있어도. 하여튼 여쿨라 메이크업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이거 어때?
오바 떨지 마.